어, 오늘 찍을 영상은 넷플릭스라는 플랫폼 안에 있는 영화, 특히 한국 영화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어, 제가 최근에 넷플릭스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 이라는 작품에 참여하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. 감사합니다. 그리하여 인수의 싹쓰리.
선정 기준은 지극히 제가 가장 최근에 본 영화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
김종국 찾기입니다. 사실 그 뮤지컬 김종국 찾기가 제 인생 뮤지컬 작품입니다. 뮤지컬 전 넘버를 다 외우고 있을 만큼 정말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데, 영화 김종국 찾기도 뮤지컬 김종국 찾기와 동일한 내용의 대사라든지 중간중간 보여지는 유머 코드가 뭔가 이천 년대 초반의 영화 감성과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재밌게 본 작품이었습니다. 추천 추천. 두 번째 작품은 클래식입니다.
한 다섯 번 정도 본 것 같은데,
그냥 뭐랄까 정말 순수했던 나의 유년 시절 첫사랑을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. 또 오에스티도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오에스티 같이 들으면서 음, 두 번째 추천 영화 클래식입니다. 세 번, 세, 세, 세 번째 영화 남자가 사랑할 때입니다. 어, 뭐랄까 울고 싶을 때, 그럴 때마다 찾아보는 그런 작품인데요.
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하게 되면서 변화하는, 그리고 진짜 사랑에 대해서 알아가는.
작품인데 사실 저는 그 안에서 보여지는 가족들 간의 관계가, 그리고 서로 티는 많이 나진 않지만 사랑하는 그런 모습들이 매번 저를 울렸던 것 같습니다. 꼭 보시고 사랑에 대해서 한 번 더 깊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천 추천. 그 느끼신 분은 또 아시겠지만 참 이 세 가지 영화가 다 사랑 이야기입니다. 내가 사랑이 정말 하고 싶나? 오늘 인수의 싹쓰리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번 싹쓰리 주제는 영화였는데 내년에 방송될 지금 우리 학교는 많은 기대와 관심 가져주시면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또 연기하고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. 인수의 싹쓰리였습니다.